스탠딩 멀티플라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기구는 아랫가슴과 어깨 측면을 동시에 자극할 수 있는 병행해서 사용할 수 있는 기구입니다. 우선 자신의 키에 맞게 요 발 높이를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키가 작으신 분들은 좀 높이 올리셔야지 되고요. 키가 크신 분들은 아래로 내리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처음에 기계를 설정을 할 때 이 손잡이가 위쪽으로 올라가 있을 때는 아래로 내리면서 가슴 운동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요 그립이 이렇게 아래로 내려와 있을 때는 위쪽으로 올리면서 어깨 운동을 할 수 있는 각도가 됩니다. 우선 여기 보시면은 1번, 2번, 3번 이런 식으로 번호가 적혀 있는데요. 좌우 위치를 동일하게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이 핀을 조절을 해서 무게를 조절을 하시는데요. 처음에는 가볍게 조절을 하셔서 자세 먼저 익히시고 운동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발판을 밟고 올라와서 발 위치를 어깨 넓이 또는 골반 넓이 정도 넓혀서 좌우 대칭되게 해주시고요. 허리를 핀 상태에서 상체를 앞으로 살짝 구부려 주시고요. 그대로 눌러주시면 아래쪽 가슴 운동인데요. 이때 팔을 내렸을 때 요 팔꿈치하고 어깨하고 요 손목하고 이렇게 일직선이 될 수 있게, 팔꿈치가 뒤로 빠지거나 너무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어깨에 부담이 가니까 일직선이 될 수 있게 만들어서 어깨는 아래로 눌러놓고 동작을 하셔야 됩니다. 팔이 올라갈 때 어깨가 같이 상승하게 되면 어깨에 부담이 갑니다. 어깨를 다칠 수도 있고요. 눌러놔야 됩니다. 자, 이제 병행할 수 있는 동작인데 방금은 이제 가슴 운동을 하신 거고요. 자, 이번에는 어깨 운동을 해볼 겁니다. 아래쪽에서 잡고 마찬가지입니다. 가슴을 펴서 척추를 중립을 만들어 놓고 그대로 수평까지 올라갑니다. 위에서 잠깐 멈췄다가 천천히 내려주세요. 이때 손목이 너무 꺾이거나 하면 안 되고요. 살짝 살려주셔야지 되고, 팔꿈치는 완전히 다 펴지 말고 살짝만 구부린 상태에서 그대로 올라갑니다. 호흡은 올라갈 때 뱉어주시고요. 내려갈 때 천천히 내려주세요. 뱉어주고 천천히 내려주고. 네, 마찬가지로 10개에서 15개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를 맞춰서 동작을 해주시면 되고요. 3세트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